양세 브라더스와 라이징 스타 이용진이 만났다. 코빅의 월드스타 양세진.
너는 몸에 오십 견 있냐? 아, 머리 봐라, 이 양아치. 이거 뭐 맥주로 뺐니? 야, 황도야 뭐야? 아이.
야, 이거 뭐냐 이거 무슨 개불이니 이거? 어? 개불이. 아유 이거 진짜.
아유, 양아치가 친구만 아니면 그냥 쌍싸대기를 빠방 때리면 그냥 목도리 도마뱀처럼 미안 미안 이럴 거면서 이씨.
야, 진짜 이거 어디 그냥 사채업자 있는데 데리고 가가지고 여기 코 있는 데한테 빵 치면 코피 대신에 이자가 훅 나오면서 예? 십일 개월이나 더 맞아야 된다고요? 삼 개월만 앞당겨 맞을게요. 제발요, 제발요. 이럴 거면서 아유.
아, 요거 요거 그냥 나불거리는 주댕이를 그냥 아마존의 눈물 그 조회족이 여기 턱에 끼는 뽀뚜루를 빼가지고 그냥 주댕이를 그냥 꽝 때리면은 여 그냥 미안해 야 뭐 이렇게 침이 되지? 이럴 거면서 이.
아유, 이거 이거 그냥 라면 스프링 툭 뜬 다음에 두 손가락 푹 찍은 다음에 눈을 하나 팍 찢으면 아! 나가사키 나가사키 이럴 거면서 아유,
아유 요거 요거 그냥 이선균이 만든 파스타로 휘빵맹이를 그냥 꽝 때리면 휘빵맹이가 이렇게 맛있었나? 이럴 거면서 이씨. 아유, 이거 이렇게 맛있네.
아유 그냥 진짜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짜장밥이야. 짜장밥. 뭐하냐?
와, 생양아치요!
생양아치요!
야, 야, 형, 형처럼 생양아치가 되고 싶어요.
니들은 그냥 양아치, 생양아치가 될 수 없어요. 아유, 씨.
어, 형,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니네 엄마가 밥 차려주면 어떡해?
어, 맛없다고 투정 부려야죠. 폐, 맛없어.
에휴, 형님, 밥상을 그냥 엎어버려야죠.
니들이 그래서 안 되는 거.
왜요?
집에 안 들어가야지. 아유, 씨.
와,
야, 근데 요즘 덕중이 안 보이대?
아, 형, 그 이백 등한 덕중 있잖아요.
어.
그치?
저,
형, 얘기 좀 들어주세요. 형, 얘기 좀 들어주세요.
어?
진정. 아, 그 이백 대원 덕중 있잖아요. 그 친구 아, 집안 형편이 가난해가지고 자기가 먹여 살린다고 막노동 뛰다가 허리 다쳐가지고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가족들도 지금 다 병원에 있고요.
덕중이 입원해서 가족 다 병원 가 있다고?
예.
아, 빨리 가봐야겠네.
어? 병문안 가시게요?
덕준이 병원에 있으니까 집 비었을 거 아니야. 털어줘야지.
우와!
어!
우와, 생양아치야!
야!
야, 저거 아주 그냥 양아치 중에 생양아치야?
와, 야, 나도 말 저 형처럼 생양아치가 돼가지고 우렁각시 같은 여자를 하나 꼬셔야 되는데.
네가 어떻게 우렁각시 같은 여자를 어떻게 네가 어?
아이고, 아유, 에이, 양아치야.
우렁각시 같은 여자를 만나니? 아유, 씨, 그냥 아유.
야, 우렁각시 같은 여자 그냥 어디 논두렁 같은 데 가가지고, 어휴, 우렁이 저기 있네. 그래가지고 싹 집어. 그리고 우렁 속을 녹말 이쑤시개로, 와! 녹말! 녹말! 이렇게 빼. 그리고 소금 버려! 껍데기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넣은 다음에 이 분 삼십 초 돌리는 거지. 우렁 돌아가 띵 되잖아.
어.
이만해져서 나오지. 그럼 지나가는 여자 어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한마디 해. 들어가 들어가. 이런 우렁각시지.
아유, 요거 진짜 그냥 양아치 그냥 아유, 씨.
예, 아유, 요거 그냥
아유, 씨. 야, 스텝 봐라, 스텝 봐. 야, 아유, 씨. 야, 이거 분명히 병 있어, 병, 이거는.
아우, 씨. 야!
병 있는 거야, 이 형.
친구끼리 누가 싸우래?
아, 어이.
아, 일로 와, 일로 와. 대, 대, 차렷, 차렷. 이거 라면 스프를 눈을 콱.
나가사키! 나가사키! 아.
이거 뽀뚜리에다가 파스면을 둘둘 감아서 귀통뱅이는 팍.
못 들어가. 이렇게 맛있었나?
아유, 씨. 양아치, 야! 오늘 불타는 토요일 아니야, 어? 여자가 그냥 다 꼬셔! 야.
와!
아씨, 걸리, 다 꼬시, 걸리기만 걸려.
무조건 다 꼬셔, 그냥. 다 꼬셔가지고 오늘 미친 도는 거.
꼬셔요 형! 꼬셔!
여자, 우후.
어,
아씨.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고기를 먹고 와.
어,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나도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예.
비켜봐!
오, 야, 안 가려!
안 가려!
생양아치, 안 가려!
안 가려! 와!
스텝 봐, 또 살아있잖아. 야, 달려간다, 달려가!
<laughs> 야, 그...
저기야.
와!
오,
아,
얼마 있냐?
죽을래?
이거 어디서 까불.
어, 어. 아, 형님 꼬셔요, 꼬셔, 저거!
꼬셔!
켜!